감자에 말갛게 꽃이 피었소. 아, 이런 척박한 환경에도 결국 봉우리는 틔우는구려.
하, 감자에 말갛게 꽃이 폈다. 감자에는 꽃이 피면
독이 있다는 신호이니 당장 분질러버려야 한다.
아, 아니 돼요.
<laughs> 뭔 소리야?
탄 것은 탄 것대로 의미가
당신이 이름값을 하는 건지 이상한 음식을 이상하게 만드는 건 내 일을 상하게 할 이상인가.
아, 아.
내 이야기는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뭐야 이거? 점수표야? 뭐지? <laughs> 저, 저 점수표 뭐지? <laughs> 아니 저 점수표가 있는데?
어, 이 숫자는 뭐야?
아니 갑자기 웬 점, 점수표가?
다섯의 기회 중 둘을 소비하였다. 이런 뜻이 아닐까 하오만.
아? 아니 라이프 게이지? <laughs> 아니 클리포드 카운터 맞잖아 이러면. 뭐야 클리포드 카운터야? <laughs> 이렇게 된 거 각각 팀에서 요리를 다시 준비해보는 거 어때? 이거 맞아 이거? 이래도 되는 걸까? 그렇게 림버스 컴퍼니의 요리 대전이 시작된 것이다. <laughs>
자, 자, 음, 역할군을 한 번씩 정해보지.
다시 하는 거야?
어, 어차피 다 실패할 거지.
어, 왜, 왜, 왜 그래? 기운 빠졌어. <laughs> 야, 자신감 떨어졌어.
어, 홍루 씨는 혹시 뭐 부엌에 들어가 본 적은 있나?
<laughs> 들어가 본 적은 있나? <laughs> 이 새끼가 들어가 봤을 리가 없다라는. 어허, 돈키호테 호우는 나가 있어. 뒤지기 싫으면. <laughs>
음, 제 방엔 부엌이라는 게 따로 없었어요.
뭐란 거야!
어렸을 땐 간식 얻어먹으려고 집 이 층에 있던 대식당에 몰래 간 적은 있긴 했죠.
<laughs> 집 이 층에 있던 대식당에 몰래 간 적은 있긴 했죠. 아, 당연히 부엌이지. <clears throat> 자, 아, 그럼 또 누가 있지? 어, 자, 어, 그러면 어, 메, 뫼르소? 그래, 메, 뫼르소 혹시 요리할 줄 아나?
어, 그다음 이상 씨.
어, 아 맞아, 이상 씨도 있지? 그래.
며칠 전에 다 같이 유통기한 지난 우유 먹고 혼자만 얼굴 멀쩡했던 놈 아니야?
<laughs> 뭐라고? 뭐, 뭐라고? 그, 그, 그딴 게 가능하다고?
음,
뭐라고? <laughs>
폐까지 스며드는 센슈얼한 냄새였소.
이게 뒤틀림 아니냐? 아니 그 닭대가리 쓰고서 끼 거리는 게 뒤틀림이 아니야. 이게 뒤틀림이지. <laughs> 아니 아니 상한 우유 먹고도 음 폐까지 스며드는 센슈얼한 냄새였어. 이게 이게 뒤틀림이지. <laughs> <laughs> 뭐, 뭐 앞에 있는 뒤틀림을 걱정하냐. 얘부터 어떻게 해봐라. 아, 그럼 어디 보자. 아, 또 누가 있지? 음, 아 그래, 뫼르소 씨?
돈키호테. 아까부터 목 상태가 안 좋은 거야?
<laughs> 나가 있어, 돈키호테야. 돈키야, 눈치 챙겨.
내, 내게 맡겨보는 것은 어떻소?
<laughs> 아, 근데 귀엽다. 아유, 녀석 거참. 아유, 귀엽긴 해가지고 내가 좀, 어? <laughs> 돈키호테가 왜인지 수줍은 얼굴로 뒷짐을 지고 있었다. 뭐지? 의외로 요리 잘하나? 좀 귀엽, 좀 귀엽긴 한데 지금까지의 돈키호테의 행보들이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오늘 반전 매력 보여주나?
돈키호테, 이거 꼬맹이들 장난할 시간 아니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돈키호테가 계란 후라이만 해서 줘도, 아, 계란 후라이를 해서 주면은 닭의 계란 안 되겠군요.
꼬맹이 아니오! 그리고 저쪽 팀에서는 싱클레어 군한테도 요리 시켜주는데 왜 여기는 안 시켜주는 것이오?
<laughs> 싱클레어랑 비교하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어?
닭이 너무 들쑥날쑥하게 잘렸다.
<laughs>
반듯하게 잘라야지. 허리는 더 펴고.
아, 네가 하세요 아줌마! <laughs> 옆에서 훈수 만들고 있어. 이거 백 퍼센트 오티스 씨 혹시 요리해본 적 있어? 하면은 음, 요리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지만 티비에서 요리하는 모습을 항상 보곤 했다. 난 백종원의 <laughs> 강력한 추종자라고 할 수 있지. 약간 요런 느낌 될 것 같다고요. <laughs> 저, 절대 본인이 해본 적은 없을 것 같다고.
네, 네.
꼬맹이, 이건 너무 삼삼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난 좀 더 달짝지근하게 했으면 좋겠어.
아니 언니들. <laughs>
혼수 밴입니다.
<laughs> 아이고 스환님, 왜? <laughs> 스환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예, 훈수 밴이라고 하네요. 자, 로자랑 오티스 밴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맞나? <laughs> 아, 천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 달게요?
<laughs>
설탕이 어디 있더라?
아이고, 아니 둘이, 아, 둘이 잘할 것 같은데. 칼도 잘 다루잖아. 한 놈은 도끼 다루고 한 놈은 칼 총검 다루잖아. <laughs> 쌉 가능일 것 같은데? 치킨에 설탕? 아니 근데 설탕 간을 하는 건 좀 이상하긴 한데 소스라고 한다면은 뭐 이상할 건 없긴 한데 어지럽네.
파우스트가 보았을 땐 불 세기를 더 강하게 해야 한다는 판단을 하는군요.
<laughs> 야, 파우스트까지! 야, 훈수씨! <laughs> 여기 훈수 지옥이네. <laughs> 돈키야 이게 부러워? 니들이 해!
저건 안 돼. 칼 쓰는 솜씨부터가 글러먹었어.
그 로슈야, 너는 이미 실패했잖아.
다들 그러지 말고 직접 거들지 그래.
할 말은 한다. 이스마엘.
음, 확실히 싱클레어 정도면 믿을만할 것 같네. 도련님 입맛이니 적당히 까다로울 거고.
아, 역시 이스마엘. 음, 역시 할 말은 한다.
잠깐, 왜 나한텐 아무도 요리해보란 말을 안 하냐? 잘 봐, 내가 계란 정도는.
그 근데 그런 말이 있긴 해요. 히스클리프가 원작에서 그렇게 만능이라고 하긴 해요. 그래서 오히려 얘 미친놈 호소인이라서 우리 히스클리프는 요리 잘할 것 같긴 해. <laughs> 왠지 그 소금 뿌릴 때 그 자세로 소금 뿌릴 것 같아. 뭔지 알지? 그 자세. <laughs>
야, 에이, 젠장! 프라이팬이 왜 달궈져 있는 거야? 뜨거워서 뒤질 뻔했네.
어, 취, 어, 지금부터 후라이팬을 배트로 패면은 미친놈이라고 인정해줄게. 히스플리, 히스클리프가 던진 후라이팬이 벽에 부딪혀 여러 조각으로 깨져나가는 모습을 다같이 감상했다. <laughs> 음, 방금 한 말 취소. 음,
음, 이 식당 최소 백사십여일은 청소하지 않은 것 같은 곰팡이 냄새와 잡내가 난다.
그걸 왜?
차라리 밖에서 요리를 하는 게 위생상 더 안전할 수도 있다.
야, 뫼르소 말 많이 한다 그래도.
나도 시켜주시오. 요리.
아, 거참! 왜 이렇게 귀엽지? 좀 귀엽네. 돈키호테 성우 왜 이렇게 귀엽게 연기했어? 아, 진짜 짜증나는데 조금 귀엽네. 어? 감히 주방을 어지럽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이제 슬슬 그냥 관두고 집에 가고 싶은 그레고르면 개추. <laughs> 그 뒤틀림이고 개뿌리고 그냥 집에 가고 싶은 그레고르.
라고 말하는 것 같아서.
자, 힘내자, 그레고르.
<laughs> 결국 깨달아버린 거야. 아무도 믿을 사람이 없어. 아, 믿을 사람은 나뿐이구나.
어...
여러분들, 이 브금 뭔지 아십니까? 믿음의 브금입니다. <laughs> 예, 이 카론이 버스 이제 지도 보는 법을 모를 때 나오는 믿음의 비지엠.
어... 아무나 이 음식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을까?
단순하오.
뭔데?
관리자 나리 초콜릿이라는 거 참 맛있지 않소? 그래서 넣었지.
요리는 네가 먹고 싶은 거 넣어서 만드는 게 아니라고. <laughs> 아, 좋아. <laughs> 맛있다고 생각하는 거 다 넣어서 만드는 게 아니라고! <laughs> 초콜릿 이러고 있네. 닭이랑 초콜릿.
그리고 난 감자가 싫기 때문에 비슷해 보이는 오렌지를 대신 넣었어.
<laughs> 발음 개꼴 받네 진짜. 초콜릿이랑 오렌지 뭐야? <laughs> 아니 초 아니 그래 그래 초콜릿 치킨은 있을 수 있는데 초코랑 <laughs> 오렌지가 같이 들어가는 치킨은 대체 무슨 맛이야? 자, 그레고르가 왜 뜯어 말렸는지 알 수 있다.
뭐? 누구 마음대로 감자를 빼냐? <laughs> 이거 어이없는 새끼네.
<laughs> 뭐라고? 감자 좋아해?
그리고 닭들이 왜 이렇게 처참하게 조각 나 있어?
우리 동네에서는 손으로 닭을 쭉쭉 찢어 먹곤 하였지.
캐릭터 소개 때만 나왔던 스트레스만 빵에 온몸 선생을 볼 수 있을지도.
참 별미가 아닐 수 없어.
자, 완전 변신 들어갑니다. 그레고르의 변신. <laughs> 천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닭을 죽죽 찢어 먹는 게 그거 아니에요? 그 약간 삼계탕, 삼계탕 죽 할 때 그렇게 찢어가지고 <laughs> 넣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야 그래도 백수까지는 안 찢는다고. 찢어 먹긴 하지만.
미국에서 오렌지 달라고 말했더니 아무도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오렌지 이러니깐 아, 오렌지 이러면서 가져오더라고요.
아, <laughs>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오렌지 하나에는 오렌지 하나만큼의 영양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햄팡에 초콜릿 오렌지 치킨 나온다.
<laughs> 어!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이걸 먹으라고 판 것이요! 하지만 에스엔에스에 올릴만 하죠. 당장 주문하겠습니다.
이 까만 건 뭐지? 석탄이 왜 후라이팬에?
이거 가만 보니까 입도 없는 놈이 트집만 잡네. 너 이거 먹어볼 줄이나 아냐?
<laughs> 이 새끼가. 야! 야! 아니 이거 이거 하극상 아닙니까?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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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어? 너 너 석탄이마 이거 먹으면 죽어! 암 걸려! 먹였어? <laughs> 안돼! 클리포트 카운터가 낮아졌어! 클폭하기 직전이라고 이거! 뒤때는 사장의 짧고 굵은 지시에 일제히 닭들이 <laughs> 달려들었다. <laughs> 이거 백 퍼센트다. 먹자마자 아! 죽여 죽여 죽여! 빰빰빰 빠람빠 바람 바람밤 빠밤빰빰 빰빰 바람빰 빠밤 빠밤빰 빠람빰 빠밤. 합이 너무 약한데? 아유 팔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합이 안 되는데? 야 너 왜 이렇게 니들 왜 이렇게 숫자가 높아? 내가 낮은 건가? 하지만 완전 공명! 이를 완전 공명이라고 합니다.
무슨 맛일까?
뭐 참지! 어 좀 참아야 됐을지도. 아니 미친, 앞면 두 번 띄우고 뒷면은 때리지 말라고.
망설임이 없도록.
아니 미친! <laughs> 때리란 말이야! 물리쳐! <laughs> 아 어지럽네.
개운했어요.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오? 먹지도 않았는데 숫자가 깎여버리지 않았소.
보기만 해도 숫자가 깎였다.
너희들이 말하는 것만 들어도 입맛이 뚝 떨어져서 판단할 가치조차 없다는데?
주인이 뱉었던 음절수에 비해 너무 해석이 길지 않나?
<laughs> 집게사장 지금 굉장히 지금 불쾌 마운틴에 있네요.
옳소, 철회해 주시오.
<laughs> 아니 근데 초콜릿이랑 레몬을 왜 닭에다 쳐넣고 딱딱! 석탄도 넣었잖아 니들.
자, 잠깐! 그럼 내 쪽에서 먼저 묻지. 너네 중에서 이거 먹어본 사람 있어?
<laughs> 본인이 남한테 먹이지 못할 거, 어? 본인이 먹지도 못하는 거 남한테 먹이지 말라고!
음식을 시식시켜야 되는데 본인들이 안 먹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아, 시계 자식.
<laughs>
오랜만에 맞는 소리를 하는군. 누가 먹어볼래?
어? 이거 게임 속 또 다른 컨텐츠 러시안 룰렛인가요? 전투를 치르기 전보다 더 결연한 분위기가 맴돌았다.
나를 그런 눈으로 보지 마시오.
<laughs> 뭐 이상하오 하는 거 말고 이런 인간적인 측면 보여주니까 또 <laughs> 재밌네요. 나를 그런 눈으로 보지 말래. <laughs>
이 한 몸 희생해서 세상의 비틀림을 돌려놓을 수만 있다면.
어 그래 돈키야 네가 먹자. 돈키호테는 비장하게 눈을 질끈 감고 있었다.
젠장 답답하네. 아무나 좀 먹어보란 말이야.
아 먹어봐. <laughs> 네가 먹든가! 히스클리프가 음식을 쥔 채로 누군가 입에 쑤셔 넣었다. 엣? 난가? 어, 엣. 그... 그... 저... 그... 어... 선체로 죽었는데요? <laughs> 그... 뫼르소가 선체로 죽었는데요? <laughs> 이거... 이거 피 터진 거 아니야? <laughs> 그... 어라 이상하다. 초콜릿이랑 레몬이랑 석탄이 들어가 있는데 왜 빨간색이지? <laughs> 아니 아니 뭐지? 어 입이 폭발해버렸는데요. 입이란 것이 폭발했다.
갑작스럽게 본명당한 뫼르소는 그대로 굳은 채 어떤 미동도 없었다. <laughs> 미동도 없는 게 졸라 웃기네. 아이 진짜 선체로 죽은 거 아니냐고! 야! 쟤 숨 쉬는지 확인해봐!
선체로 죽은 거 아니야?
이, 이번에 본인은 정말 아무 짓도 하지 않았어.
<laughs>
베르길리우스 나리가 혹여나 책임을 묻는다면.
어우, 돈키호테가 약간 그 음, 머릿속에 좀 각인이 됐네요. 음. 아주 천천히 뫼르소의 고개가 히스클리프에게 돌아갔다. <laughs> 아주 천천히 뫼르소의 고개가 히스클리프에게 돌아갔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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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뭔지 알죠, 여러분들? 공포 영화 같은 데서 이제 약간 관절 인형 같은 거 있잖아. 관절 인형 같은 거 구십 도 모가지 돌아가가지고 앞 보고 있었는데 뒤까지 바라보는 약간 <laughs> 그런 느낌. <laughs>
전
전 뭐든지 알고 있어. 아,
뭐, 뭐?
뭐라고 할까?
전반적으로 간이 잘못되었다. 닭고기를 적절하게 익히지 못하여 비린내와 잡내를 잡는 것에 실패했고 소스는 지나치게 걸쭉해서 깊은 맛이 나지 않는다. 닭고기를 너무 들쭉날쭉히 토막냄으로써 사용자의 입맛을 돋구지 못한다.
<laughs> 뭐야? 피브이야? 뭐야? 뫼르소 피브이 나왔는데요? 야, 그죠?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 위에 모르쇠.
그죠? 닭이 눈부셨을 뿐인데. <laughs> 아.
우방장님, 이 녀석이 파는데요.
<laughs>
흠.
아.
림버스 뫼르소 티비에서 나온 래퍼 뫼르소 충격인가요?
자, 모자랑 목걸이 가져와 주세요. 뿔뿔뿔. 아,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아 뭐야? 아니 이게 입에다 넣자마자 바로 그냥 그 <laughs> 진짜 분석기냐고.
뭐, 이, 이거 미쳤어? 말 다 했냐?
아니,
아니, 아직 남았다. <laughs>
끝이 아니다.
끝이 아니다.
간조합이 너무나 엉망진창, 그리고 너무 맵고 진창. 당신은 설탕이 부족하다고 버터 두 스푼 반을 잘라 담고 허나 내 입 못 버텨.
<laughs> 아직 아직 한 방이 더 남았다고. <laughs> 야, 총 합쳐서 이게 왜 줄이 끊어진지 아십니까, 여러분? <laughs> 창이 부족합니다. 세 줄 그으면은 창이 부족해가지고 <laughs> 총합 다섯 줄인데 다섯 줄 하면은 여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해야 돼가지고 <laughs> 예, 두 파트로 끊겼네요. <laughs> 버터랑 라임, 어, 간 조합에서 엉망진창이라는 말과 그 내 입도 진창이라는 말의 그 어떤 라임 그 느낌이 아주 좋았어요. 예. 뫼르소 씨는 저희랑 갈 수 육십 초 후 공개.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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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오.
이상. 당신은 이름값을 하는 건지 이상한 음식을 이상하게 만드는 건 내 일을 상하게 할 이상인가? 내 이야기는 여기까지. 이상.
이상하오. 왜 아직도 남아있는 거야? 몇 줄이야? 야, 랩만 여, 여섯 줄인가 일곱 줄을 했는데? <laughs> 미친 거 아니냐고. 랩만 일곱 줄 했어.
변명의 여지가 없군.
<laughs> 이거 이상 들으라고 한 소리네. 음, 이상 들으라고 한 소리네. 와, 우리 뫼르소 진짜 말 많이 한다. 내가 맨날 그랬거든. 뫼르소는 이거 어? 버스 안 타는 거 아니냐고.
일대다 디스랩 승리라니 이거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뫼르소씨.
대사 없어가지고. 와, 어 이거는 느낌이 아주 좋아요. 예, 이 라임하고 이제 punchline들이 아주 어, 조화가 잘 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 쟤, 쟤 뭐이씨인 거 아니야?
<laughs> 신기 들렸냐고.
보통의 사람들은 자세히 이야기할수록 핵심을 받아들이지 못하더군.
<laughs> 그럼 그럼 왜 그렇게 자세히 이야기한 거야?
그러니 지금까진 구태여 길게 이야기하지 않으려 한 것이다.
하지만 지금만큼은 나도 참을 수가 없군. <laughs>
그리고
그리고
그럼 이번에는 뫼르소 씨가 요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laughs> 그럼 네가 해봐. 자기 차례가 되기 전 홍루가 잽싸게 박수를 치며 주위를 환기시켰다. 아, 역시 머리에 꽃 터진 아이.
저희가 물심양면으로 도와드릴게요.
음, 나는 조수를 두는 걸 선호하는 편이 아니다.
야, 뫼르소, 야 얘들아, 야 대박, 뫼르소, 뫼르소 드디어 말주머니 터졌다. <laughs> 드디어 드디어 말주머니 터졌다. 입이 텄다, 입이 텄다. 막 말하는데? <laughs> 계속 말하는데? <laughs> 말 개많이 해. <laughs> 야, 마침내 우리 뫼르소가 말이 텄어요. 어, 우리 아이, 이거 보세요. 우리 애가 말을 했어요.
걱정 마시오. 실망시키지 않겠소.
<laughs> 돈키호테가 팔을 걷어붙이면서 씩씩하게 외쳤다.
음, 요리는 내 전문 분야가 아니지만 뜻이 그렇다면 기꺼이 해보겠다.
약간 이게 그거죠. 어, 아, 차라리 내가 하겠다. <laughs> 어, 이따위로 할 것 같으면은 내가 하는 게 더 낫겠다. 답답하면 니들이 뛰어라. 아, 좋다. 내가 뛰겠다. <laughs>
료, 로슈 팀은 어떻게 되었는지 보기로 할까?
그레고르 팀에서 한바탕 퍼포먼스가 있을 동안 료슈 팀의 분위기는 잔뜩 험악해져 있다. 뭐야, 이 훈수충 아줌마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laughs>
하, 하지만
이거 훈수충들이 잘못할 것 같은데? 보통 훈수하는 사람이 잘못이야.
대체 짜면서도 싱거워야 하고 너무 달진 않아야 하지만 달콤해야 하고 너무 익혀서는 안 되지만 적당히 탄 음식은 대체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 건데요?
<laughs> 어... 합을 지면 안 되지만 합을 이길 때 너무 강력하게 이기면 재미가 없으니까 조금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는 아슬아슬하게 합을 칠 합, 팔 합까지 하면 되는데 그 합에서 그 이기면은 또 재미가 없을 수 있으니까 질 듯 말 듯 아슬아슬하게 하면서 결국 무승부 합으로 구십구 합까지만 해주세요라는 느낌이네요. 싱클레어가 바락 소리를 치며 입고 있던 앞치마를 앙칼지게 내, 내던졌다. 앙칼지게. <laughs> 앙칼지게. 에이, 나 안 해.
못 해먹겠어요.
<laughs> 아, 진짜 그러네.
차라리 이스마엘 씨가 말한 것처럼 히스클리프 씨와 팔씨름에서 이기는 게 더 쉬울지도 모르겠네요.
아유, 삐졌다. 아유.
그건 그냥 농담으로.
확률적으로 계산한다면 그건 싱클레어 씨 키가 일주일 안에 오 센티미터 이상이 자랄 수 있다는 것만큼 터무니없는
어? <laughs> 너 너무해.
조용히 해요. 다 똑같으니까.
<laughs> 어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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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크로머를 죽일 의지를 가진 싱클레어 각성 완료.
고작 그 정도의 충고에도 징징거리는 꼴이라니. 나약하고 한심하군.
어떻게 누구의 말이 맞는지 배틀 로얄 한번 해볼까? 자, 대충 이해했겠지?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
그렇게 자신 있으시면 오티스 씨가 직접 해보는 게 어떠세요?
세게 말은 또 못하네 우리 병아리. 소심해가지고. 그렇게 말할 거면 오티스 씨가 직접 하세요! 이러면 되는 건데 직접 해보시는 게 어떠세요? 용감하게 말한 것 치고는 싱클레어가 <laughs> 눈을 질끈 감았다. 오티스를 좀 어려워하나 본데? 근데 오티스 어려울 수밖에 없지. 어, 싱클레어가 오티스한테 들은 말은 폐기물이란 말밖에 없을 텐데. <laughs> 폐기물, 똥쓰레기 뭐 이런 말밖에 못 들었을 텐데. 어.
하, 어쩔 수 없고.
헉! 주부의 힘 보여주나요?
비켜서라 패자들.
<laughs>
결국 이 몸이 나서야 하는 것인가.
비켜서라 패잔병들. <laughs> 머리에 두건 딱 쓰는 거 이거 뭐야? <laughs> 아 근데 얘도 군인이라서 좀 불안한데? 그렇게 해서 그레고르가 썼던 요리 모자는 뫼르소에게 넘어가게 되었다. <laughs> 뫼르소의 지시대로 주방은 일사불란하게 돌아가기 시작했다.
뫼르소군! 이것 보시오! 귀엽게 별 모양으로 깎아본!
야, 이거 뫼르소의 코딩 요리 보여주나요? 제가 피브이에서 말했던 뫼르소의 코딩 요리 시간인가요?
감자는 정사각형으로 반드시 잘라야 골고루 익혀야 하기 때문이다.
크, 코딩 요리 들어갑니다. 감자는 정사각형으로 반드시 잘라야 한다. 골고루 익혀야 하기 때문이다.
거치마!
어허! 코딩대로 하십시오.
정사각형 오 센티미터.
요리장의 자리를 물려받은 뫼르소는 그 어느 때보다 카리스마가 넘쳐 보였다.
알게 뭐야. 닭 요리가 거기서 거기겠지. 그 잃어버린 레시피라는 것도 알고 보면 뭐 어? 정성 한 스푼, 노력 세 스푼 반 이런 거 아니었을까?
어허, 그렇게 대충대충 계량하시면은 맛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온 마음을 담아서 <laughs>
아, 감자는 이렇게 요리하는 것이었군요.
설마 바삭하게 구워진 채로 수확되는 거라고 생각했니?
바삭하게 구워진 채로 수박.
아, 저를 바보 취급하시는군요.
오! 치고 나오나요?
때가 되면 무르익은 감자 열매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것 정도는 알고 있어요.
돌아버리겠네.
음.
<laughs> 도, 돌아버리겠네.
농담이에요, 히스클리프 씨.
농담 맞는 거지?
어? 왜 갑자기 다지기용 방망이를 들고...
<laughs> 관리자님!
감자의
관리자님! 홍루가 피떡이 됐는데요? 시계 한 번만 돌려주세요!
아니, 너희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감자에 말갛게 꽃이 피었소. 아, 이런 척박한 환경에도 결국 봉오리는 틔우는구려.
하, 감자에 말갛게 꽃이 폈다. 감자에는 꽃이 피면 그거 다 독인데요. <laughs> 아니 근데 야, 이상은 좀 그 약간 감자 좀 Korean soul food 느낌이 좀 있지 않나? 약간 농경 사회에서 그래도 많이 먹고 좀 그런 어? 좀 그 하긴 우유도 상한 채로 먹는데.
독이 있다는 신호이니 당장 분질러버려야 한다.
<laughs> 야, 뫼르소의 코딩 요리 멋있는데요?
돈키호테, 압수하도록.
아, 생각보다 뫼르소가 약간 조금 어 좀 좀 띨벙하게 <laughs> 좀 나올 줄 알았는데 뫼르소가 칼각인데?
알겠네!
아, 아니 돼요.
<laughs> 뭔 소리야? 뭔 소리? 내가 무슨 소리 들은 거야? 뭔 소리야 이게? 하, 아니 돼요. <laughs> 이거 뭐야? 야, 이거는 다시 들을 만한 가치가 있다. 내가 웬만해서 다시 안 듣거든. 야, 야 이거는
아, 아니 돼요.
<laughs> 내가 진짜 웬만해서 다시 안 듣거든요. <laughs>
이젠 이상도 망가졌네.
야, 아유 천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이거 너무 웃긴데?
아, 아니 돼요.
야, 이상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와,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그냥 팬티 찍겠는데요? 자, 아 진짜 너무 웃긴데?
탄 것은 탄 것대로 의미가 있어. 사실 탔다는 것은 인간들이 정의하는 허구의 개념일 뿐이고 그 본질은 변한 것이 아닐지도 모르오.
야, 진짜 텍스트도 텍스트인데 더빙이 진짜 너무 재밌네.
우리 천재 또 뭐라는지 모르겠고.
고온에 장시간 노출이 되어 겉표면이 일정색 이상 변질되었고 매캐한 냄새가 나는 걸 탄 것이라고 한다.
와! 최고다! 뫼르소의 코딩 요리!
그리고 이것은 안까지 탔군. 장기적인 섭취를 할 경우 몸에 부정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버려야 한다.
이게 진짜지.
섭섭하오.
섭섭하오. <laughs> 마, 요리는 감성으로 하는 게 아니야! 무언가에 눈을 뜬 뫼르소는 가차 없었으며 이상은 별 도움이 되지 않았다. 어, 근데 약간 우리가 바라던, 어, 우리가 바라던 뫼르소의 칼각. 와, 좋은데요?
조상님의 뜬구름 잡기를 칼같이 터트려버리는 간르소.
<laughs> 어, 킹르소 갈르소 뭐야? <laughs> 진짜. 와, 아니 진짜 킹르소인데요? 생각보다 히스클리프는 빠른 속도로 껍질을 벗기고 있었다. 이제 히스클리프는 약간 미친놈 호소인이기 때문에 음, 사실 시키는 거만 잘 시켜두면 잘하는 타입일 것 같긴 해.
말 걸지 마. 집중력 깨지니까. 칼 따위는 사치야. 진정한 가난뱅이는 쇠숟가락 하나만으로도 모든 감자를 벗겨낼 수 있는 법이니까.
이야. 자, <laughs> 합격이야?
합격이다. 비스듬한 방향으로 깎인 것은 노련미가 보인다는 점에서 가산점을 주겠다.
캬! 캬! 봤죠 여러분들? 유일하게 미치지 않은 녀석. 여러분들 이게 바로 가짜 광기. <laughs> 역시 우리 가짜 광기.